지금부터 오이는 과연 맛있는가에 대하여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애초에 이런 주제로 토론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떻게 오이가 호불호가 갈리는 거죠? 오이가 얼마나 아삭하고 맛있는데요.
저도 애초에 이런 주제로 토론한다는 게 이해가 안 됩니다. 세상에 오이를 좋아하는 사람이 존재한다는 걸 방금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차라리 아예 아삭하기만 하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오이는 아삭 플러스 물컹한 이도저도 아닌 이상한 식감이라고요. 우액.
하! 뭘 모르시네요. 그 수분감 가득한 촉촉 아삭한 맛이 바로 오이의 매력이라고요.
촉촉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요. 오이는 식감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문제가 많습니다. 특히 향! 향이 정말 역겹다고요. 조금만 맡아도 헛구역질이 나옵니다.
오이야 귀막아! 지금 우리 오이한테 너무 막말하시는 거 아니에요? 헛구역질이라뇨?
역겨운 걸 역겹다고 하는데 왜 그러시죠? 진짜 오이 먹고 토하는 구역질 한번 보여드려요? 응?
더러워 죽겠네요 진짜. 여러분, 유튜브에 오이라고 치면 바로 오이 맛있게 먹는 법이라고 뜹니다. 오이가 극혐이면 왜 그런 걸 검색하겠습니까? 오이가 싫으면 오이 멸종시키는 방법을 검색했겠죠.
그 검색은 사람들의 마지막 발악이죠. 오이가 얼마나 맛이 없었으면 사람들이 어떻게든 먹어보려고 오이 맛있게 먹는 법을 검색했겠냐고요. 사람들 진짜 착하다. 그래도 그걸 먹어보려고 노력했네.
하! 그럼 만약에 이상형이랑 등산을 했는데 목마르지? 내가 널 위해서 오이를 챙겨왔어 라고 하면서 오이 주면 어떡할 겁니까? 이상형이 주는데도 안 먹어요?
네, 당연하죠. 감히 물이랑 음료를 두고 오이를 챙겨와? 그대로 낙하산 타고 하산해야죠. 오이를 먹다니 실망이야. 제가 지금 착하게 말하고 있지만 전 오이를 쳐다보는 것조차 극혐입니다. 오이는 생긴 것도 울퉁불퉁하고 길쭉한 게 솔직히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은 아니지 않습니까? 못생겼으면 맛이라도 있어야죠.
생긴 게 어디가 어때서요? 우리 오이 기죽이지 마세요. 얼마나 착한 아이인데요. 수분이랑 칼륨이 많아서 노폐물 배출에도 좋고 비타민씨도 있어서 피부 건강과 피로회복에도 좋다고요.
그냥 물 많이 마셔서 수분 보충하고 비타민씨 사 먹겠습니다. 그럼 되죠. 뭐하러 오이를 먹습니까?
하! 하지만 오이는 오이 소박이, 오이 냉국 등 여러 가지 음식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무궁무진한 아이라고요. 오이를 안 먹으면 이런 행복을 누릴 수가 없어요.
오이를 안 먹는 게 진정한 행복입니다. 제 소원은 오이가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거라고요. So terrible!
사라지다니요. 얼마나 필요한 존재인데요. 짜장면, 밀면, 냉면, 비빔면, 쫄면 이 면 요리들의 활용점정은 오이입니다. 면과 오이는 뗄 수 없는 존재라고요.
아! 오이를 왜 넣어! 향이 배잖아! 오이 올리지 마!
아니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지금 소리를 안 지르게 생겼어? 그 맛있는 면 요리에 오이를 올린다는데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오실모의 자리를 마지막까지 지키겠습니다.
저는 호사모의 자리를 지키기 위하여 머리도 초록색으로 염색했습니다. 저는 마지막 가는 길에도 우리 오이를 입에 물고 가겠습니다. 오이야 기죽지 마. 내가 영원히 널 사랑할게.
아니 좀 오이 안 들어간 음식 사 먹던가. 왜 멀쩡한 오이 오이한테 뭐라
빼주세요.
쟤네 왜 저러는 거야?
쟤네 왜 저러는 거야?
야, 너희는 오이가 맛있어 맛없어?
야, 오이 못 먹지. 없어서 못 먹지. 아삭아삭한 게 쌈장에 찍어 먹으면 개 존맛 아니냐.
야, 뭔 소리야. 오이 진짜 개극혐. 그걸 왜 먹냐? 난 오이 친구들인 참외, 메론, 수박도 다 싫어. 향이 진짜 별로야.
야, 너 지금 우리 오이한테 말 다 했냐?
다 했다. 어쩔래?
야, 옥상으로 다가와.
오케이. 누가 쫄 줄 알고?
얘들아, 싸우지 마.